사 번님 마이크 안 되시나요?
안녕하세요.
쟤네 이제 개빡겜한다.
혹시 제 마이크가 안 들리시나요?
들림, 들립니다. 두 센티미터 정도 옵니다.
에?
사 번님 위험하니까 제품 안에 숨어 있으세요. 제품 안에 숨어 있으세요.
아, 아니요. 그냥 다음 판 하고 싶어요.
나 캐리하고 있어.
너 십사 킬로그램.
오빠 캐리 인정?
오빠야, 나 십이 킬 했다.
근데 저 아직 튜토리얼도 안 했어요. 오! 우와! 오! 어, 너무 어려워, 배그. 어, 소생을 시키라는데? 어? 이 새끼 이거. 行きますわ! 어떻게 가는데? 으에! 誰もいないんですかね? 오오오 도망쳐! 앞에 사람, 앞에 사람! 에? 에? 아, 첫 판이니까 보시겠지. 그래도 보신데 일 등 했다. 나이스! 죄송해요. 춤추는 곤란해요. <laughs> 휴, 달리자이? 앞에 사람 있는 거 들었어? 아, 죽었다. 아, 까비. 아, 재밌는데? 이거 네 명이서 한번 해볼까? 솔로 말고 네 명이서 하는 걸로 해볼까? 안경 좀, 안경 좀, 안경 좀 닦자. 아우, 잘 보이네.
일 번님, 일 번님 마이크 켜져 있어요.
아, 깜짝이야!
안경 닦으셔야지.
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
저 배그 처음이에요. 어.
아, 완전 뉴비네요.
아, 예, 예. 그, 어디로 갈까요?
일 번이 정확히
어, 리포코 아실까요?
리코크요? 르코크? 르코크는 옷 브랜드 이름인데.
하하.
어, 어디 갈까요? 어디 갈까요, 이트? 어디 갈까요, 삼트?
이 번 갈등이요, 핑.
네, 네. 죄송합니다. 가보자. 준내 도망가. 준내 도망가. 어, 어. 준내 도망가. 준내 도망가. 준내 도망가. 컷!
어, 갑자기 씨!
혹시 약 있나요?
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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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 여기 여기 여기. 아니 붕대 내가 쓰면 안 되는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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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! 약! 여기 여기 붕대 붕대.
감사합니다.
맛있어요? 대답.
나이스.
그래. 후, 후, 후. 왜 총이 없어? 탄이 없어! 사번님, 사번님, 사번님. 저 총이 없어요. 아, 탄이 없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돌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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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격할까요? 돌격할까요? 앞에 돌격?
안 돼. 안 됩니다. 안 돼.
안 돼, 안 돼? 오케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에, 다음에. 사 번. 돌격! 아, 신고 나가는 거 아니냐고. 마이크 설정 어떻게 하나요? 어, 나 어디가? 모험을 떠나겠다. 네, 갈로 갈게요.
안 돼.
안 돼.
안 됩니다.
<laughs> 나도 알아. 안 되는 거 나도 알아. 여기에요. 야, 내가 스쿼드 한번 닦고 갈게.
이거 큰일 나는.
알았다, 오바. Waypoint 확인한다, 오바. 뛰어가고 있다, 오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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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열심히 뛰어가고 있다, 오바. 대답 바란다, 오바.
살아서 다시 만나요.
알겠다, 오바. 여기 사람 있음! 여기 사람 있음! 어. 아니, 뭐해? 살아서 만나고 하자마자 으, 죽어버렸다. 미안해. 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다 남자밖에 없어?
여의.
사 번님 마이크 안 되시나요?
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쟤네 조용하게 사기 백 퍼센트 상승했다. 쟤네 이제 개빡 개만다.
혹시 제 마이크가 안 들리시나요?
들림, 들립니다.
흠...
두 센티미터 정도 옵니다.
에?
사 번님 위험하니까 제품 안에 숨어 있으세요.
아... 씨. 나 이제 얼탱이가 없네. 아. <laughs>
블루칩으로 살려드릴게요.
아니요, 그냥 다음 판 하고 싶어요. 부활 필요 없어요. 와, 나 진짜 멘트 충격이다. <laughs> 어, 나 열나.
스윗가이 말만 들어봤는데 진짜 개소름 돋았어.
칸나야, 위험하니까 내 품 안에 숨어 있어라.
<laughs> 아, 개 싫어. 아. 그러면 어? 야. <laughs> 어? 안 되면 때려. 야, 다구래. 아, 나한테 나 다구래. <laughs> 이 새끼야! 나 저격이잖아, 씨. 아. 아니, 또 있네. 야, 너 저 그만해. 독하다, 독해. 음? 저기, 저쪽에 한 명. 아, 얘네. 야, 이거, 이거 메모해라. 이거 김찬호 일공일팔. 컷. 뭐 약간 디엔아이라고 해둘, 해둘게요. 음. 아.
그냥
개변태. 어? 아 진짜 이거 빡기면 돼 이게 이게 이제.
Super shy. 아, 폰 올리면 안 돼.
마이크 시끄러워요.
처음에
오빠, 어떤, 어떤 애가 마이크 시끄러워요 이러는데?
누구 몇 번?
몰라, 이 번일걸?
알지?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왜 이거부터 하라고 하는지 알아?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일반적으로 먹이, 고기만 먹으면 되는데 빨리 맞지?
<laughs> 아니 근데 디스코드를 해, 이 썩을 커플들아.
유진 정면! 온다 온다?
아! 하나만 어떡해, 오빠. 그거 말고.
기울여서 뭘 왜 기울이는 건데? 귀여워.
귀엽대. 아!
졸라 귀엽다, 귀여워. 졸라 귀여워.
졌어, 오빠.
어, 사람 아니야.
아!
감도 이로 해놓은 거 맞아?
어, 아까 했을걸? 졌다. 너 막됐어. 를 많이 하고 싶어.
뭐죠?
어, 꼈어.
어이 커플들 전화로 하이소 전화로.
속이
시끄럽대. 솔로 서글프다. 전화로 해라.
아! 둘이 너무 달달해요.
내 말이
나 캐리하고 있어.
어딨어? 너 십사 킬로그램 남았어?
겁 먹지 말고 막 쏴봐.
음에 달달한 거 전화로 하라고 전화로.
<laughs> 듣지도 않네.
얘 누가 쌌는데.
아, 내 말 개무시하네.
여기 오빠 여기 하나 들어왔어.
너무 달달해서 이빨 썩을 것 같아요.
오빠 숨어있다.
나이스.
오빠 캐리 인정? 너, 너 십이 킬 이상 할 수 있어?
팔 킬로밖에 못했어. 지금부터?
어, 해야지.
에바, 싸베바.
오빠야, 나 십이 킬 했다. 나도 관심을 줘.
아, 개웃기.
오빠야, 나는 이십일 킬 해도
십삼 킬.
내 이십일 킬은 나는 뽀뽀 안 해줘.
<laughs> 감다살.
내
그냥 막 달려도 돼. 걱정 안 하고.
하는데?
아, 나 너무 웃겨가지고 씨 못하겠네.
오빠야, 내 아프다고 해줘.
<laughs> 나이스!
오빠야, 내 이십팔 킬 해도
수고해서.
나 진짜 너 다 그거
오빠야.
아, 야, 야.
봐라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.